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FITLIFE 권태혁.
임희수 트레이너입니다.
여기 어디죠? 오늘은 그 인적이 드문 강원도의 수목원으로 이제 야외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올라오면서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네. 오늘은 어떤 운동을 하죠?
오늘은 불가리안 백을 가지고 이제 전신 운동을 할 건데, 저는 불가리안 백을 잘 안 써봤거든요.
네. 네.
그래서 대표님께서 잘 알려주셔야 됩니다.
네. 불가리안 백을 한 문장으로 이제 표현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 번에 잘 움직이는 것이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는 모빌리티 준비 운동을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45분에서 50분 정도는 머슬 타겟 훈련과 그 다음에 스킬들을 이렇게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적절한 운동만큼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네, 오랜 기간이나 시간이 아니더라도 운동을 시작하면 저희 몸에서 이제 면역세포가 각종 전염병에 대응할 태세를 갖춘다고 하는데요. 네, 절대 하지만 무리한 운동은 안 되죠.
안 되죠?
네, 집 주변에 인적이 드문 곳에서, 네, 집에서도 좋습니다. 이제 가벼운 운동과 산책 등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활동량을 많이 늘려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운동 시작해 볼까요?
고고!
스트레칭 등 준비 운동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본 운동 중 관절이나 근육이 제각각의 기능을 잘하기 위함입니다. 움직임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움직여주는 게 포인트이고, 정적인 스트레칭 중 최대 지점에서 호흡 또한 중요합니다.
시작. 사이드 스윙에 이어서 바로 Bulgarian bag 운동의 꽃, 스핀 동작에 들어갈 텐데요. 이 두 운동의 공통점은 움직임의 방향이 좌우면에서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혹여나 전후면에서 운동이 일어난다면 백이 체간이나 다리를 가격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많은 자세한 내용은 오프라인 교육을 통해 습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음은 스트레치 동작입니다. 고관절의 움직임과 백의 움직임이 큰 만큼 체간의 안정성을 잡아줄 수 있는 중심부의 근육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며 백이 위로 갈 때 포물선이 커지지 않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포물선이 커지게 된다면 어깨 부상 위험이 매우 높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스윙 스쿼트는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꼿꼿한 업라이트 자세를 잘 유지하는 것이 포인트이며 처음에는 어렵게 접근할 수 있지만 자신만의 리듬감을 찾는다면 금방 적응해 나갈 것입니다.
Bulgarian 백은 양을 형상화해서 만든 최고의 소도구입니다. 램 스윙은 양의 다리를 잡고 들어 올린다 생각하며 백을 머리 뒤로 두는 동작입니다. 사이드 스윙, 스핀과 같이 좌우면에서만 움직임이 일어나야 하며 램 스윙 동작 완성 시 백이 밑으로 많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클린 스쿼트 동작 시에는 백의 충격 흡수를 잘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Bulgarian 백을 이용한 스쿼트 동작 시 백이 체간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스트랩이나 main hand를 강하게 잡아야 합니다. 햄스트링이 바닥과 평행이 되는 하프 스쿼트를 추천합니다. 숄더 프레스만 수행하는 동작이 어렵거나 어깨뿐만 아니라 하체 운동도 같이 진행하고 싶다면 숄더 프레스 스쿼트 동작을 추천합니다. 숄더 프레스 시 백의 움직임 방향이 앞뒤가 아닌 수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이렇게 주말 시간을 이용해서 약 1시간 동안 야외 트레이닝을 진행했는데요. 우리 지역의 건강한 운동 문화를 만들어가는 운동 전문가로서 항상 멋진 본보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